자, 오늘 자, 두 시간 숙성한, 숙성을 두 시간 했어요. 이게 뭘까요? 맞춰보세요. 우와, 역시 숙성을 해야 돼, 고기는. 이게 뭘까요?
와, 어떻게 숙성하기 전이랑 후랑 이렇게 틀리네.
음.
반질반질거린다.
이거는 아지라고, 일본 말이죠, 아지는. 이게 뭐냐면 전갱이. 전갱이를 살아있는 거를 한 마리 잡아서,
요, 요.
유미야, 활어를 한 마리 잡아 올려봐. 활어. 활어하고 비교해서 먹어보자. 숙성회하고 활어하고.
또 한 마리 잡으면 돼.
그래. 저건 숙성 아니고 활어니까 아버지도 좀 드시고 하려면. 그래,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와, 땡글땡글하다. 이야, 이 숙성. 숙성한 상태입니다. 와, 맛있겠다. 아버지, 이거 땡기면 안 돼요. 카메라 찍고 있어요. 자, 썰어 보겠습니다. 일단 그냥 살피기로 벗겨줘.
기름 다 됐겠네, 기름 오늘.
기름이 너무 많아서 대동지랑 깔자. 와, 아, 고기를 숙성을 하다 보니까 숙성회가 더 맛있어요. 저는. 와, 기름 봐. 기름이 줄줄 흐릅니다. 기름 보세요.
오늘 그 분명 지고 이거 안, 안 가르치면 다 죽는다 이거.
내가 자빠져갖고 뒤에 내놨다.
진호 물 주라게. 물이 갖다 주지 그렇게 뭐.
전에 내 이야기했는데 이 의자 때문에 무릎팍 다 깨졌어.
숙성회. 이거는 활어. 활어입니다. 활어.
그 여자하고 남자하고 그 옛날에 있잖아. 그 식당에서 먹는 사람들. 어?
음.
커플. 커플 맞지?
네?
그 유튜브 보고 온 것 같던데.
음.
맛있잖아.
예. 와, 아버지 진짜 맛있. 형님,
와, 와, 한.
제가 회를 아버지 잘 안 안 먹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맛있던데요. 제 빵으로 형님들도 다 알아가지고. 예.
그래도 약간 숙성을 했으면 더 맛있을 낀데.
와. 근데 아버지 방어 저거 절 절로 가 방어보다 훨씬 더 큰데요.
원래 제방어가 맛있다.
어?
원래 그 제방어는 알아주는 고기라고.
그러니까 제 빵 진짜 맛있더라고. 비린 맛도 하나도 없고.
피를 잘 빼서
그런 고기 들어오면 무조건 받아야 되겠다.
가운데는 활어를 놓을 건데, 음, 활어는 확실히 식, 저기 육질은 단단하네요. 와사비랑 좀 준비할래? 유미야, 쌈이랑 이런 거 좀 준비해라. 이거 안 먹기가? 뭐 너희들은 먹고 싶은 거 사.
나 먹, 먹으면 안 돼서.
조금 먹어. 생선구이도 있잖아. 전갱이 구이도 해놨거든. 와, 이건 진짜 이봐. 이 손 보세요. 이 물 아닙니다, 이거. <laughs> 이거 봐. 오늘 완전히 이 손 봐라, 아버지. 아이고, 고기가 노, 고기가 잡히질 않네, 손에. 근데 내 생각에는 숙성을 시켜야 되겠다. 너무 기름지다, 이봐. 그래서 내가 얼음물에 담그거든. 얼음물에 담가야 되는데 이거 아이, 잘못했네. 얼음물에 담가야 돼. 아, 얼음물에 담가야 돼.
얼음물에 담글 건데. 숙성회 뱃살. 음, 숙성회 여기 놔야지. 자, 완성됐습니다. 전갱이회. 전갱이 어떻습니까? 맛있어 보이죠?
아! 자, 공짜다. 우리 무대, 우리 무대, 우리 무대. 자, 이것도 공짜. 예? 공짜. 메기가 죽을라 해서 너 빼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아, 아 구이도 앞집 초장집에 부탁해갖고 구워왔습니다. 먹자. 어이 드세요. 숙성회는 바깥에 한 줄이고 나머지 가운데는 활어다. 먹어봐. 한번 먹어보자. 일로 온나. 응.
그다음 나달다 말가.
와사비장에 찍어 먹자.
음, 맛있네. 혹시 팔백이다.
예.
앞에 앞에 가 오백이나 좀 이어주라.
음?
연말에 갖다 주고. 팔백.
너무 맛있다. 예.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그게 맛있네.
이 사람이더라.
응.
말라고.
해봐. 구이, 구이. 구이. 빨리 와서 먹어. 괜찮아.
아이 뭐.
나 이거 많이 묻다.
숙성회랑 먹어야 돼.
어, 제빵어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별로 맛이 없는데.
숙성회.
제빵어 진짜 맛있네.
음.
이만한 제빵어. 아, 갖고.
야, 맛있다. 너무 싫어.
가운데가 활어다. 맛있지? 일단 와사비장 찍어 먹어.
이게 언제 맛?
팔이 짧으니까 니가.
아유.
확실히 구이가 끝내주네. 응?
회보다 구이가 맛있다.
음.
거리를 꾸면 한 맛 더 난다 이가.
네. 오 분에 구워왔대. 오 분에. 맛있다.
뭐시 간장을 뭐시 이래 마.
끝내주네 확실히. 감사합니다.
와사비가 많이.